비전프로가 모습을 드러낸지 한달여, 여러분들은 어떤 초기 평가를 내리고 계신지 궁금한데요. 개인적으로는 XR 시대의 본격적인 개막이 머지않았음을 직감하게 되었음과 동시에 애플이라는 스마트폰 패러다임의 최후의 승자가 준비하고 있는 그 전략의 대략적인 모습들을 확인하게 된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지난 시간 동안 애플이 공들여 만든 무기들, 그 진보의 방향이 향하는 최종 지점에 이 비전 프로가 있었던 것은 아니었나 하는 생각과 함께 오랜 시간 정말 큰 그림 속에서 전체 전략들을 꾸려가는 애플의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조금 거시적 관점에서 XR이라는 새로운 시대 앞에 서 있는 애플의 전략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해봤는데요. 우선 숨을 고르고 스마트폰 시대가 시작되던 그때로 돌아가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피처폰 시대의 제왕이었던 노키아의 추락, 수많은 군웅들이 할겨하던 춘추전국시대를 지나 삼성과 애플 두 기업이 주도하는 2강 체제로의 정착, 그리고 춘추전국시대를 끝낸 두 기업은 전략의 측면에서 완벽히 다른 길을 걸어왔죠. 배터리, 디스플레이, 모바일 AP 카메라, 스마트폰 시장의 승패를 가른 시대별 핵심 키워드들을 직접 생산할 뿐만 아니라 또 동시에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었던 삼성, 그들은 부품뿐만 아니라 글로벌 가전 기업으로서 생산에서 판매까지의 유통과정 전방을 완벽히 아우르는 실로 완벽한 형태의 수직 통합을 시전했죠. 반면 핵심 부품들 중 그 어느 것도 스스로 만들지 못하는 애플은 최종 생산마저 아웃소싱으로 해결하고 있었는데요. 최고의 선수를 이미 보유한 감독과 계속해 최고의 선수를 발굴해내야 하는 감독, 스마트폰 시대가 시작될 때쯤 애플과 삼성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마저도 경쟁자인 삼성이 이 핵심 부품 시장에 아주 큰 영향력을 쥐고 있고 애플의 생산기지는 새로운 위협으로 떠오르고 있는 중국에서 그것도 외주 업체에 의해 운영되고 있었던 상황. 2010년대 당시로 돌아가 장기적 운영 관점에서 보면 삼성의 전략이 애플의 그것에 비해 상대적으로 더 현실성 있어 보였던 것은 바로 이러한 배경들 때문인데, 하지만 2023년이 된 지금 우리는 정반대의 결론이 시장에 맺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다는 것이 오늘 이야기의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매년 2억대 이상의 그것도 하이엔드 스마트폰 수요, 여기에 스마트패드, 스마트워치, 웨어러블로의 확장이 성공적으로 진행되었고 애플 실리콘으로의 이주까지가 성공하며 이 거대한 수요 포트폴리오에 맥북까지 들어오게 되죠. 그렇게 아웃소싱 생태계의 통제권을 쥐게 된 애플은 결론적으로 아웃소싱이 가져다주는 장점을 고스란히 쥐면서 아웃소싱의 리스크를 잠궈버릴 수 있었는데, 그리고 그 결과가 바로 다음과 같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되는데요. 이제 최고들로 팀을 구성할 수 있는 감독이 된 애플이 보여주는 XR 시대를 위한 첫 행보, 비전 프로의 첫 번째 이야기는 그런 애플이 고를 수 있게 된 최고 중 하나, TSMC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배터리 지속시간이 2시간여에 불과함에도 하드웨어 관점에서 비전 프로를 현존 최고의 독립형 XR device로 칭할 수 있는 첫 번째 이유는 메타를 위시한 안드로이드 기반 XR device가 쫓기 어려운 수준의 강력한 컴퓨팅 파워이죠. 물론 최초에는 애플이 M2 프로를 활용할 것이라는 의견들이 많았었는데 M2로 등장하여 조금 실망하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습니다. M2의 제조 공정이 N3에서 N5P로 backporting이 되면서 잃게 된 얼마간의 전성비가 그 배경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보게 되죠.
다시 오늘의 이야기로 돌아와, 하지만 그렇더라도 핵심은 이 M2만으로도 충분했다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아마도 당분간 경쟁사들 중에 애플을 위협할 수 있는 수준의 XR device를 내놓을 수 있는 진영이 나타나기는 쉽지 않아 보인다는 것인데요. 우선 현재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현재 독립형 device 시장에 애플의 경쟁자들 중에 SoC를 제조할 수 있는 기업은 거의 전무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꽤 오랫동안 비애플 진영의 선택지는 퀄컴의 스냅드래곤 VR, AR 플랫폼, 그 밖에는 미디어텍이나 삼성 정도가 XR용 SoC를 만들 수 있고 비안드로이드 진영에는 인텔이나 AMD 정도를 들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 양 진영의 기업들 모두 분명한 고민이 있습니다. 첫 번째 고민은 수요에 대한 고민인데요. 애플의 경우는 M2를 만들면 아이패드와 맥북 에어, 맥북 프로, 맥미니로 이어지는 수많은 라인업을 채우고 이 나머지를 XR device에 추가 할당하는 운영 전략이 만들어지면서 독자적으로 확정적인 연 수천만 대의 기본 수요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반면 XR device의 수요만을 가지고 운영 전략을 꾸려야 하는 나머지 경쟁자들은 기존의 타겟과 완벽히 다른 새로운 라인업을 만들어야 합니다. 하지만 현재의 시장 수요는 다 끌어모아도 전체 수요가 1,500만 대를 조금 넘는 상황. 여기서 소니 VR이나 HTC 바이브와 같은 PC 연결형 VR의 숫자를 빼게 되면 남게 되는 몇백만 대. 이마저도 대부분이 $500 미만의 보급형 XR 수요인 상황. device의 가격을 $500라고 잡으면 판관비 등의 비용을 정말 혁신적으로 줄여도 BOM이 $250 이상이 되어서는 안 되죠. 그런데 M2 수준의 SoC의 BOM은 $100를 상회합니다. 전체 BOM이 $250 이상이 되어서는 안 되죠. 그런데 M2 수준의 SoC는 이 SoC 한 개의 BOM만 $100를 상회합니다. 문제는 디스플레이는 더 비싸다는 건데 M2에 근접하는 XR용 high-end SoC를 만들기 위한 최소 수요를 확보하는 것조차 쉽지 않아 보이는 것은 물론이고 비용적인 측면에서 만들 수도 없고 또 만들면 안 되는 상황. 만약 모바일 진영에서 누군가 출혈을 감수하고 XR 경쟁에 올인한다 하면 어떨까요? 문제는 그래도 애플의 전성비를 구현하는 것이 애초에 불가능하다는 것인데요. 우선 M2의 경우 CPU, GPU, NPU 등등을 모두 통합하고도 피크 시에도 30W가 안 되는 전력 소모를 보여주는데 이 세 기업 중 누비아를 인수한 퀄컴 정도가 단기적으로 애플의 전성비를 따라잡을 수 있는 설계력을 꿈꿔볼 만한데 퀄컴이 애플의 설계력을 따라잡는다 해도 여전히 전성비에서 밀릴 수밖에 없죠. 이유는 tsmc. 결국 최고의 공정을 가진 현 시점 세계 최고의 파운드리. 그래서 결국 이 새로운 모바일 device 성능 경쟁의 무게추 역할을 할 TSMC가 바로 애플에게 그들의 최신 공정을 가장 먼저 할당하고 있는 2023년. 누군가는 지금 비전 프로의 배터리 용량이 2시간여밖에 채 되지 않는다는 점을 근거로 비전 프로와 애플 VR 전략의 미래를 불투명한 것처럼 묘사하기도 하지만 다른 이들이 이 정도 수준의 완성도 높은 device를 만들었다면 배터리의 지속 시간은 2시간도 안 될 수밖에 없다는 것. 따라서 2시간밖에 안 되는 이 비전 프로의 배터리 타임을 가지고 사실은 완전히 반대의 결론을 맺을 수도 있죠. 물론 SoC가 device의 전부는 아니기 때문에 전성비 하나를 가지고 전부를 설명하려 해서는 곤란하지만 이 애플과 TSMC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는 단순히 이 M2 프로세서에 대한 이야기를 넘어 조금 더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우선 애플이 유리한 위치에서 이 게임을 시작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또 다른 단어, 이어지는 이야기는 XR device의 핵심 중에 핵심이라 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스마트폰 시대, 애플은 스스로 디스플레이를 만들지 못했고 반대로 가장 강력한 경쟁자인 삼성은 스스로 디스플레이를 만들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디스플레이 업계의 최고 기업 중 하나였습니다. 특히 삼성은 당시 차세대 디스플레이로 주목받던 OLED의 선봉장이었죠. 스스로 디스플레이를 만들지 못하는 기업과 디스플레이 업계 최고 기업 두 기업이 벌이는 스마트폰 전쟁. 하지만 오늘 이야기와 관련해 정리해볼 결론은 애플이 그 지형적 불리함을 완벽히 극복해냈다는 것일 텐데요. 다음과 같은 단어 기억하고 계신 분들 계시죠? 당시 OLED의 경우 기술이 아직 무르익기 전 여러가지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색 표현이 정확하지 않았고 고해상도의 패널을 만들기 어려웠죠. 애플은 이 빈틈을 정확히 공략했는데요. OLED가 아닌 LCD에 머무르는 대신 인치당 픽셀 수가 300개가 넘는 고해상도 LCD 패널을 망막이 구분하기 어려운 수준이라는 뜻의 레티나 디스플레이로 마케팅한 애플. 하지만 실제로는 이미 업계에서 쓰이고 있었고 동시에 실제 그 요체가 되는 기술들 역시 스마트폰 시장에서 경쟁하고 있던 또 다른 한국의 디스플레이 기업 LG의 것이었지만 사람들은 그것을 혁신으로 받아들이고 아이폰은 또다시 앞선 디스플레이를 가진 스마트폰이 되었죠. 그리고 그 공은 고스란히 애플의 것으로 인식되었습니다. 이후 애플은 OLED로의 전환을 최대한 미루며 삼성전자를 견제할 또 다른 공급망들이 등장하기를 기다렸고 결국 삼성, LG, BOE로 이뤄진 3자 공급망을 구축하게 되었죠. 이와 함께 디스플레이 기술 개발에도 뛰어들어 LTPO와 같은 핵심 기술들을 가지게 됩니다. 안정적인 다자 공급망, 그리고 공급자와 수요자 사이의 주도권은 완벽히 애플의 손에 쥐어지게 된 최근의 모습입니다. 아웃소싱 생태계의 통제권을 쥔 기업, 그리고 이제 최고들로 팀을 구성할 수 있는 감독의 모습으로 XR 시대 앞에 서 있는 애플. 다시 XR device 시대의 개막을 앞에 두고 세계 최고의 공정을 가장 먼저 사용하는 기업이 된 애플은 이 새로운 패러다임의 또 다른 가장 중요한 부품 중 하나인 이 디스플레이와 관련해서도 최고를 선택할 수 있는 기업이 되어 있습니다. 앞서 레티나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이야기했었죠. 당시 픽셀의 격자가 보이지 않을 만큼 조밀한 디스플레이의 인치당 픽셀 수를 아이폰 기준 300ppi로 제시했던 애플. 실제로 당시 출시되던 아이폰 4의 경우는 326ppi였는데요. 그런데 애플은 아이패드에서는 264ppi, 맥북에서는 221ppi를 레티나로 명명했습니다. 서로 다른 기준, 하지만 사실 당연한 이야기죠. 망막에서 디바이스까지의 거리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픽셀의 격자가 보이지 않을 만큼이라는 이 레티나의 정의상에서 만족을 시키는 PPI 값도 서로 다를 수밖에 없는 것인데, 이런 이유로 더 멀리서 작업을 하는 맥북은 PPI가 무려 100이 낮아도 같은 레티나 디스플레이라고 칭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반대의 경우는 어떨까요? 눈 바로 앞에서 화면을 보는 VR device의 경우엔 말입니다. 현재 유력 진영에서 내놓은 VR들의 PPI는 1000대 초반의 PPI를 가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하지만 VR device에서 픽셀의 격자가 보이지 않을 만큼의 사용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연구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대략 2000대 수준의 PPI가 필요합니다. 이런 이유로 격자 현상이 없는 VR용 디스플레이를 제조하기 위해서는 스마트폰이나 스마트패드, 스마트워치를 만드는 방법과는 다른 디스플레이 제조 기술이 필요하게 되는데, 여기서 등장하는 것이 바로 올레도스입니다.
OLED에 대해서는 우리가 너무도 잘 알죠. 오늘 이야기와 관련의 핵심은 이 구조의 최하단부 backplane인데, 이 backplane은 OLED 소자를 구동시키는 일종의 스위치의 역할을 하는 곳인데요. 여기가 OLED의 PPI를 끌어올리기 위한 핵심이 되는데, PPI를 높이려면 OLED 소자를 조밀히 배치하는 것과 함께 이렇게 조밀하게 배치한 소자를 하나하나 구동시킬 수 있는 아주 조밀한 스위치 구조 backplane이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올레도스는 이 backplane을 만드는 과정을 반도체 공정을 이용해 웨이퍼 위에서 만드는 방식입니다. 긴 이야기가 필요 없이 이제 반도체 미세 공정은 나노의 영역에 진입한 지 오래. 반면 디스플레이 제조 공정에서는 몇백 PPI가 아니라 몇천 PPI가 되어도 픽셀 하나의 크기는 여전히 마이크로미터 수준이기 때문에 반도체 미세 공정을 이용하면 차원이 다른 수준의 조밀한 backplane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발상을 통해 이 backplane 제조를 웨이퍼 위에서 구현한 것이 OLED on silicon, 올레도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왜 그동안은 이 멋진 방법을 사용하지 않았냐 하는 그런 의문이 드시는 분들 계신가요? 그렇죠. 비용과 크기의 문제가 있습니다. 웨이퍼의 크기는 6인치, 8인치, 12인치, 50인치를 넘어가는 TV는 말할 것도 없고 스마트폰만 하더라도 디스플레이 크기가 6인치, 7인치가 되는데 아무리 PPI가 2000, 3000이 되더라도 스마트폰 한 개의 디스플레이를 만들자고 웨이퍼 한 개를 사용할 수 없는 노릇이었는데, 하지만 VR 시대가 열리면서 이 반도체 제조 메커니즘을 디스플레이 제조에 활용하는 올레도스 기술이 제대로 된 수요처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초고밀도가 필요하지만 초소형의 디스플레이, XR device의 시대. 특히 이미 감가상각이 끝나 운영 비용이 저렴한 구식의 레거시 공정으로도 이 올레도스를 구현할 수 있다는 점도 매우 매력적인데요. 그리고 이제 그와 함께 새로운 디스플레이, 새로운 OLED의 시대가 열릴 시간이죠. OLED 최강국 대한민국에게는 새로운 기회가 만들어질 시간, 하지만 고민해 볼 것이 있습니다.
OLED 최강국 대한민국에겐 새로운 기회가 만들어질 시간. 하지만
우리는 대형 디스플레이는 LG, 소형 디스플레이는 삼성, 기술의 관점에서는 OLED는 대한민국이라는 확고한 믿음이 있죠. 모두 맞는 말입니다. 지금 우리는 가장 앞서 있고 앞으로도 영원히 그래야겠지만 이 XR이라는 새로운 모바일 디바이스의 디스플레이와 관련해서는 엄밀히 이야기해 일본의 소니가 가장 앞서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소니는 올레도스 기술을 무려 2011년에 개발한 올레도스 기술의 최선봉에 있는 기업입니다. 반면 삼성 디스플레이와 LG 디스플레이는 그동안 뭘 하고 있었는지 궁금하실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기본적으로 이 올레도스 기술은 OLED의 제조 기술 위에 backplane을 웨이퍼 기반 반도체 제조 영역으로 변경하는 변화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OLED 최고 수준에 올라있는 우리 기업들이 확고한 어드밴티지를 가지고 있는 영역입니다. 아울러 이 backplane 영역 역시도 삼성 디스플레이의 경우는 삼성 파운드리와 시너지를 낼 수 있고, LG 디스플레이의 경우는 파운드리 제조 능력을 가진 SK 하이닉스와의 시너지를 찾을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이런 관점에서 어떻게 보면 이 올레도스는 우리나라를 위한 기술 방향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이런 이유로 2021년경 애플의 XR 제작 프로젝트가 한창이던 때 삼성 디스플레이와 LG 디스플레이 역시 공급망으로 자주 오르내렸었죠. 특히 삼성 디스플레이의 경우는 MX 사업부의 XR 프로젝트가 있었고, LG 디스플레이의 경우는 2022년 양산 장비 도입과 관련한 구체적인 전망들이 흘러나오면서 다시 한번 한국의 두 기업이 차세대 디바이스의 디스플레이와 관련해 주도권을 쥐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2023년이 된 지금 한국의 두 기업은 아직 양산과 관련한 설비조차 갖추지 못한 상황, 그리고 결국 애플의 첫 번째 XR device의 디스플레이는 소니가 독점 공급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1년에 100만 대, 최근에는 50만 대 정도 수준의 판매고가 예상되는 적은 물량을 가지고 낙심할 필요는 없죠. 또 실제로는 설비를 갖추지 못한 것이 아니라 설비를 갖추지 않은 것에 더 가깝습니다. 삼성, LG 디스플레이 모두 올레도스를 생산하기 위한 기술들이 있고 시장이 본격적으로 개화하는 시점에 맞춰 시장 진입을 노리고 있는 상황. 하지만 이 이야기의 핵심은 이 50만 대, 많아봐야 100만 대 수준의 물량의 행방이 아니라 이 XR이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의 개화기에 애플이 보여주고 있는 거래선 관리의 진수인데요. 패널 납품가를 300달러로 잡으면 총 3억 달러의 물량. 이 금액을 일종의 제3지대인 소니에 베팅해주면서 3자 플러스 알파의 공급망 체제가 완성되는 것을 자연스럽게 유도하고 있는 애플의 모습이 보이시나요? 디스플레이와 관련해 스스로 생산 능력이 전무한 애플이 그 시점, 종류까지도 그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패러다임을 움직이고 완벽히 통제권을 확보해가는 모습. 이미 최고의 선수를 보유한 감독과 매번 선수를 찾아야 하는 감독처럼 느껴지던 스마트폰 시대의 애플과 삼성의 입장 차이가 지금은 팀원 모두를 최고로 만들어야 하는 감독과 언제든 최고를 선택할 수 있는 감독의 모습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공급망에 대한 통제권을 완벽히 쥔 상태에서 진행되는 아웃소싱, 그 이상적이고 또 어려운 일을 해낸 기업. 그래서 언제든 최고들을 그들의 선수로 뽑을 수 있는 기업이 된 애플은 XR 시대의 개막, 새로운 시대의 출발선 앞에 더 거대한 기업이 되어 서 있습니다.